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금강산 관광이 시작된 지 벌써 이십 년이 됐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동해항에서 바닷길로 처음 시작됐는데 주민들은 당시 상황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규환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저녁 다섯 시 반 첫 금강산 관광에 나서는 현대 금강호가 동해항에서 힘찬 고동을 울렸습니다. 한국 전쟁이 끝난 지 거의 반세기 만이었습니다. 실향민과 관광객 천삼백여 명이 탄 배는 이튿날 아침 북한 장전항에 도착했고 이들은 역사적인 금강산 관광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틀째 금강산 사랑에 나선 구백여 명의 관광객들은 어제보다 다소 이른 여덟 시 반 정도부터 구룡폭포와 마물.
동해항 인근 주민들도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통일도 금방 오지 않겠나 이래 큰 기대를 하고 또 실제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주변의 식당이라든가 저희 약국 같은 데도 좀 이용하고 이랬거든요.
육로 관광이 시작된 이천삼 년 이전까지 오십만 명 넘는 관광객들이 바닷길로 금강산을 다녀왔습니다. 바닷길을 이용한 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지 십 년이 훨씬 지난 지금 이곳 동해항 터미널에서는 국제 여객선만이 운항하고 있습니다. 동해항 주변은 점점 침체됐지만 주민들은 금강산 관광의 성공을 바랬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칠월 북한군 피격으로 관광객 한 명이 숨져 육로 관광마저 중단되자 안타까움은 컸습니다. 그렇기에 최근에 남북 교류가 더 기대됩니다.
육로 뭐 철도 지금 연결한다고 하니까 뭐 주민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그 점은 여기는 사실 이렇게 발전 기대감이 좀 많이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런 요소가 있다 하면은 굉장히 저희들은 환영합니다.
금강산 관광 이십 년, 금강산 관광 재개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규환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술자리가 많아질 텐데요. 절대 음주운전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경찰이 음주운전을 습관성이라고 보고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세상을 떠난 고 윤창호 씨. 올해 강원도에서도 모두 아홉 명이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사람이 다시 음주 교통사고를 낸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도내에서 발생한 전체 음주 교통사고 가운데 재범이 이십육 퍼센트, 세 번 이상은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사고를 내지 않았지만 음주운전을 하다 두 번 이상 적발된 경우도 사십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원인은 그, 그 습관성이죠. 뭐 그것도 음주운전도요. 예. 또 음주운전에 대한 그 또 사회적인 또 관용적인 부분이 좀 많이 있잖아, 그죠?
경찰이 내년 일월 말까지 음주운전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음주운전을 하다 세 번 이상 적발된 사람이 또 적발되면 아예 차량을 압수합니다.
취소는 아니시고요.
또 음주운전 사실을 알고도 차 열쇠를 주거나 음주운전 차량에 탄 동승자도 방조범으로 입건할 계획입니다.
면허 정지 백 일에 해당하는 어, 소주 한 반병 이상.
경찰은 최근 음주운전 사망사고가 이슈화되자 음주운전 의심 차량을 신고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팔월부터 시월까지 도내에 접수된 음주운전 의심 신고는 천팔백여 건에 이릅니다. 경찰은 지역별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강력한 음주운전 단속에 나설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백수호입니다.
제천과 밀양에서 발생했던 화재 참사를 예방하기 위해 도내 다중이용 건축물에 대한 화재 특별조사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불량 사항들이 적발되고 있는데 즉시 해결하기 힘든 건축물 불법 증개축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황구성 기자입니다.
화재 특별조사가 진행 중인 마을 경로당. 건물에 대한 기본 조사가 끝나면 곳곳의 화재 취약점을 살펴봅니다. 보일러실에 자동 소화기가 설치돼 있는지, T자형 가스 배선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확인하고 실제 가스 누출 차단기를 작동시켜 봅니다.
이제 차단 입력 월 한 번씩 이, 이장님이나 회장님께서 예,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어, 확인.
그래서 소리가 이제 들릴 거예요. 들리시죠?
불법 증축된 것으로 보이는 샌드위치 패널 건물은 관할 시 군청에 통보됩니다.
평소에는 아, 모르고 지냈는데 어, 오늘 그 소방 점검을 받고 나니까 아, 그동안 미비한 게 너무 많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횡성에서 지난 사 개월간 이백팔십여 곳 건물의 화재 특별조사가 진행됐는데 모든 곳이 불량 판정을 받았습니다. 적발 건수 이천육백여 건 가운데 소방 분야 다음으로 비상피난구역까지 건축물을 개축하거나 피난 계단 출구에까지 증축하는 등 불법 증개축과 방화 구획 훼손과 같은 건축 분야는 육백구십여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렇듯 즉시 조치가 어려운 중대 위반 적발 건물은 점검을 받은 열 곳 중 여섯 곳이나 됐습니다.
불법 증축된 부분에 대해서는 소방시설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화재가 났을 때 뭐 감지기나 스프링클러가 없어서 초기 발견이나 소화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도내 불량 판정을 받은 사천육백여 곳 가운데 오백여 곳을 중대 위반으로 관할 지자체에 통보하고 열세 곳에 과태료 처분을 내렸습니다.
올해 안으로 도내 다중이용건축물 구천여 곳에 대한 소방 특별조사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황구선입니다.
내년 도내 통폐합 대상 학교가 스무 곳인 것, 스무 곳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따르면 내년 통폐합 예정인 도내 학교는 춘천 추곡초와 홍천 모곡초 등 초등학교 열두 곳, 삼척 장호중과 하장중 등 중학교 다섯 곳, 고등학교 세 곳 등 모두 스무 곳입니다. 이천이십 년 통폐합 예정인 학교는 스물여덟 곳, 이천이십일 년 통폐합 예정인 학교는 스물네 곳입니다. 강원도 내 일반 국도와 지방도가 만나는 접도구역에 대한 일제 점검이 실시됩니다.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은 내일부터 이달 말까지 접도구역 내 불법 도로 점용과 토지의 형질 변경 행위 여부 등을 확인하고 경계 표지와 안내 표지의 관리 상태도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이번 점검에서 불법 또는 관리가 미흡한 점이 발견되면 해당 지자체에 즉시 시정조치 요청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수의사회와 강원대 동물진료 봉사 동아리가 원주 유기동물 보호소를 찾아 진료 봉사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주인에게 버림받은 유기동물을 대상으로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진료와 질병 예방주사, 중성화 수술 등의 진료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도내에서는 작년 한 해 사천칠백삼십삼 마리의 유기동물이 발생해 이십 퍼센트는 주인에게 돌아갔고 삼십사 퍼센트는 분양됐으며 이십일 퍼센트인 천십삼 마리가 보호되고 있습니다. 강릉항과 묵호항에서 울릉도를 오가는 여객선이 내일부터 겨울철 휴항에 들어갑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